네, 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서효원 심사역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빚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개인 채무조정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채무 감면, 상환 유예 등 채무 상환 부담을 덜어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채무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채무 그 자체뿐만 아니라 복지 지원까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채무 상담과 복지 지원 신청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시스템이 시행되었는데요. 오늘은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시스템 실무 최전선에 계시는 두 분을 모시고 이 제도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연계 서비스 관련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신용회복위원회 사회보장지원팀의 유해린 심사역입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오산시 대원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통합사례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윤가람입니다.
네, 두 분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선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시스템이 무엇이고 어떤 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도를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20년 11월 신용회복위원회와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서민의 신용회복과 경제적 재기를 지원하고 맞춤형 사회보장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맺고 채무상담과 복지서비스를 결합한 양방향 연계 서비스를 시행하였습니다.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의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 신용회복위원회 방문자가 채무상담을 받던 중 복지서비스 상담을 희망할 경우 신청인의 거주지 주민센터로 복지상담을 연결하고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복지상담을 받던 중 신용에 관한 문제로 채무상담이 필요한 경우 신용회복위원회로 채무상담을 연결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한자리에서 채무조정과 복지, 이 두 가지 서비스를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렇다면 이 서비스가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사례가 궁금해지는데요.
네, 먼저 지자체에서 신복위로 채무상담을 연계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가람 복지 담당자께서는 A씨의 복지상담 중 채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알고 신용회복위원회로 채무조정 상담을 연계하였다고 하는데요.
네, A씨는 가족들의 빚을 떠안고 살다가 벗어나 혼자 살게 된 청년 1인 가구입니다. A씨는 열심히 공장 일을 해서 빚을 갚아가며 생활을 해왔는데요. 소득의 반 이상을 빚을 갚는 데 사용해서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교통사고 뺑소니를 당했고 치료를 받지 못해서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또 빚을 내서 치료를 받고 재취업을 준비하던 중 코로나19가 발생했고 평소 호흡기 질환을 앓던 터라 일자리 구하기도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A씨는 소득도 없고 각종 채무와 체납을 감당할 수 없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가장 힘든 점은 소득이 없는 것과 채무를 상환하지 못해서 통장까지 압류된 상황이었습니다. 본인은 누구보다 열심히 일해왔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되어버린 건지 한탄을 하더라고요. 복지 서비스를 연계하면서 채무로 인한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일 것 같아 채무조정 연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신용회복위원회 수원지부로 연결이 되었는데 상담 결과 A씨는 기초수급자로 신용카드와 대부업체 채무 약 1억 2천만 원이 지속적으로 연체되어 은행 거래도 중지되고 심한 채무 추심을 받는 등 생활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분은 어떤 채무조정 지원을 받았나요?
네, A씨는 1억 2천만 원의 채무 중에서 원금의 64%를 감면하여 약 2,200만 원의 채무를 장기간 나눠낼 수 있도록 채무조정을 지원받았습니다. 채무조정이 확정된 이후에는 채무추심이 중단되고 통장거래도 가능해지기 때문에 신용문제를 겪었던 신청인의 어려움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자체에서 신복위로 채무 상담을 연결한 사례를 더 살펴볼까요?
네, 이번에는 B씨의 사례입니다. 윤가람 복지 담당자는 B씨의 복지상담 도중 대상자의 소득 대비 부채 비중이 매우 커서 돈을 벌어도 모으지도 못하고 빠듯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담당자님, 당시 복지상담 도중 채무상담을 연계하게 된 배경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신청인은 어려운 상황에서 생계지원, 주거지원, 정서지원 등 여러 복지 도움을 받았습니다. 복지 상담 도중 이분이 채무 또한 많아서 경제적 어려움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신용회복위원회로 연계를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 또한 거주지에서 가까운 수원지부로 채무상담을 연결받았는데요. 상담 결과 이분은 저축은행, 대부업체 등의 채무가 1,800만 원가량 있었는데 취업 또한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 채무를 갚지 못하고 채무추심과 여러 신용상의 불이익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분은 채무조정을 통해 약 1,800만 원의 채무에서 원금의 49% 정도를 감면받으셨고 월 7만 9천 원 정도를 내도록 되어 부채 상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네, 개인 채무 조정뿐만 아니라 파산을 연계한 사례도 있다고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는 채무조정뿐 아니라 도저히 빚을 못 갚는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파산 상담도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요. 이번에 소개하는 사례가 바로 파산 상담을 지원받은 분의 사례입니다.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주민센터의 복지 담당자가 신용회복위원회로 채무조정 연계해 주셨는데요. C씨는 생계 및 주거급여 수급자로 홀로 자녀를 양육하면서 매우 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었습니다. 대상자는 과거 자영업 실패로 1억 원 이상의 채무가 발생하게 되었으며 오랜 기간 동안 채무 상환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 급여를 받으시는 분이 1억 원 이상의 채무가 있다니 정말 듣기만 해도 채무 상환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복지 상담을 하던 중 신청인의 어려운 상황을 전해들은 복지 담당자는 신용회복위원회로 채무 상담을 연결하였습니다. 이후 신청인이 사는 곳과 가까운 신용회복위원회 천안지부로 연결이 되었는데요. 상담 결과 기초수급자로 어려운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C씨의 상황을 감안하였을 때 1억 5천만 원의 채무를 상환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신용회복위원회 법률지원부의 파산상담 및 지원을 통해 대전지방법원에서 파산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대상자가 법원의 파산 결정을 받고 면책이 확정되면 자신의 재산을 청산하여 채무를 상환한 후 남은 채무에 대한 변제 책임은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군요. 이번에는 신복위에서 지자체로 복지 상담을 연결하여 복지 서비스 지원을 받은 사례를 들어볼까요?
네, 신용회복위원회 수원지부에서는 D씨의 채무조정을 진행하던 중 복지서비스 상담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복지상담을 연결하였습니다. 이분은 5월 20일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을 확정받고 채무조정 내용에 대한 설명을 듣던 중 복지상담을 연계 신청하였습니다. D씨는 약 5천만 원의 채무를 갖고 있었으며 오랜 기간 상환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대상자는 채무 문제뿐만 아니라 당시 거주 중이었던 집의 보증금과 월세 문제로 주거 문제까지 떠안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D씨의 이러한 상황을 연계받은 복지 담당자는 D씨에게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기 위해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분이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D씨는 작년 1인 가구로 약 10년 전부터 건설업 일용직으로 근로하다 허리 건강이 악화되어 수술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이렇다 할 소득원 없이 심한 생활고를 겪었다고 합니다. 이후 소득이 계속 단절되어 생계비와 주거비 부담을 호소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대상자가 살고 있는 집은 월세가 35만 원으로 소득의 절반가량이 월세로 지출되어 생활비도 부족했습니다.
네, D씨가 생활상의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던 것 같은데 주민센터에서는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었나요?
네, 대상자는 현재 맞춤형 급여를 신청한 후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거급여가 책정되어 월 23만 9천 원을 지원받고 있으며 현재는 생계급여 책정 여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계급여가 책정되고 나면 생계비, 의료비, 각종 감면 혜택까지 지원을 받아서 생활의 어려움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맞춤형 생계급여를 책정하기까지 기다리는 2, 3개월 동안은 긴급복지지원 생계비를 연계하였습니다. 이 외에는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주거복지상담을 연계하여 주거복지제도 안내했고요. 추후 사업 신청 기간에 맞추어 신청할 예정입니다.
네, 정말 다양한 경우들이 있네요. 이 말씀을 듣다 보니 이 제도가 앞으로 더 많이 알려져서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서비스를 운영하시면서 느꼈던 점이라든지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서비스는 평소에 채무 상담이나 복지 상담이 필요하지만 어디서 어떻게 상담을 받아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채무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 전문적인 채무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는지 몰랐던 분들이 지자체의 연결을 통해 신용회복위원회에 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모습을 보면 보람이 큰데요. 앞으로도 양방향 연계 서비스를 통해 많은 분들이 복지와 채무 상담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복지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체로 작은 빚이 점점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커져서 아예 손을 놓아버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단순히 일회적인 지원보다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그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지금은 신용회복과 복지가 연결되어서 원스톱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정말 유용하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꼭 이 서비스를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신용회복 복지 양방향 시스템이 더 궁금하시거나 이 외에도 채무 문제로 고민이신 분들은 신용회복위원회 콜센터 1600-5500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